여러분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흰 결혼 후 첫 명절을 맞았습니다. 추석 전날인데요. 연차를 썼지만 회사를 가는 중입니다.
나는 치킨 마요 먹어.
치킨 마요?
어.
나 한식 먹어야겠다.
그래?
밥 먹으러 갔습니다. 는 아니고 양가 명절 선물을 살까 해서 현백에 가는데 현백이 회사랑 붙어 있어서 일부러 밥때 맞춰서 갔습니다. 그리고 회사 커피도 마셨습니다. 저렴하게 한 끼를 때웠습니다. 선물 세트를 고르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가장 무난한 과일 세트를 골랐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엄청 무겁더라고요. 뚜벅이라서 지하철 타고 집 가는데 팔이 빠질 뻔했습니다. 아이오닉 파이브와 이브이식스를 예약한 지 어언 오 개월에 접어들었는데요. 대기가 길어지다 보니 전기고 뭐고 그냥 레이나 살까 고민됩니다. 뚜벅이 생활 너무 지겹습니다. 저희의 귀성을 책임질 아방이를 빌렸습니다. 이번엔 쏘카 대신 카카오 티 렌트카를 사용해봤습니다. 노란 회사라서 뒷광고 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여긴 계열사라서 저랑 전혀 상관없는 회사입니다. 그저 가격이 더 저렴한 것 같길래 사용한 것 뿐입니다. 이렇게 예약하면 집까지 차를 갖다 주는데 굳이 차를 사야 하나 싶기도 하고, 근데 막상 없으면 또 어제처럼 몸이 힘들고 요즘 차 구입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습니다. 저흰 양가 모두 명절 때 차례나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찾아뵙고 밥 한 끼 먹고 용돈 드리는 목적으로, 그리고 결혼 후 첫 명절에 인사드리는 목적으로 간 거라서 크게 부담 있는 상황은 아니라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. 명절 연휴 첫날 뚜부인 본가부터 방문했는데요. 북쪽이라서 서울 방향으로 차가 안 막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의 오판이었습니다. 진짜 차가 너무 많아서 길바닥에서 죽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. 같이 점심 먹으러 찾아뵈려는 거였는데 차가 너무 밀려서 두 시쯤 도착하는 바람에 장인어른과 장모님께서 무척 시장하셨을 겁니다. 먼저 드시라고 전화를 미리 드렸는데
사위가 처음으로 오는 명절에 밥을 같이 먹어야지.
라고 기다려주셨습니다. 너무 따뜻하게 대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. 장인어른께서 사위랑 술 한잔 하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차를 가져가는 바람에 성사되지 못했습니다. 다음에는 대중교통을 타고 방문해야 하나 싶더라고요. 다음 날은 저희 집인 세종에 방문했는데요. 여기도 차 밀려서 꽤나 고생을 했습니다. 근데 약간 황당한 상황이 연출됐습니다.
뭔가 예상치 못한 시나리오인 것 같아.
응.
집에 왔더니 아무도 안 계셔.
저희 부모님 스케줄이 살짝 틀어져서 시댁에서 아무도 없는데 저희끼리만 밥을 먹게 됐습니다. 근데 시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뚜부인이 밥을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었다고 하니 오히려 좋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. 암튼 금방 돌아오셔서 얼굴 뵙고 담소 나누고 용돈 좀 쥐어드리고 귀경길에 올랐습니다. 차를 가지고 내려간 김에 제가 살았던 방에 있던 물건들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. 제 책꽂이에 추억의 물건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초등학교 때 쓰던 일기입니다. 당시엔 선생님이 일기 쓰라고 하는 게 무척 싫었었는데 지금 와서 보니 꽤 값집니다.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컴퓨터로 출력해서 일기를 써갔더니 선생님들이 감탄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. 당시 국민의 정부 시절 아마 구십칠 년 팔 년이었을 건데 그땐 선생님들도 컴퓨터를 거의 못 다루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암튼 일기를 한번 훑어보고 컨텐츠각 살릴 법한 에피소드가 있으면 다뤄보겠습니다. 이건 전에 살짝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띠부띠부씰입니다. 근데 뭔가 좀 이상하죠? 올해 포켓몬 스티커가 굉장히 핫했었는데 이십 년 뒤에 이럴 줄 알았으면 초딩 때 이런 짓을 하지 않고 잘 보존했을 겁니다. 그땐 포켓몬 빵이 너무 흔해서 스티커를 그냥 모으면 재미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창의력을 발휘했었습니다. 이렇게 이름까지 커스터마이징을 하곤 했는데 진짜 초딩 같죠? 네, 실제로 초딩 때 만들어서 그렇습니다. 이거는 소녀시대 굽네치킨 달력입니다.
쿡쿡 굽네를 원해. 담백한 오리지널 굽네치킨 좋다고 난난나 또 전화해.
제 동년배들 다 이 광고 아시죠? 이때가 군 생활했을 때인데 제 후임이 휴가 나가서 이 달력을 받기 위해서 치킨을 엄청 시켜 먹었다고 합니다. 아시다시피 제가 아이돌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시작이 소녀시대였습니다. 당시에 저뿐만 아니라 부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소녀시대에 미쳐 있었습니다. 그런 상황에서 저랑 친했던 후임이 저한테 달력을 하나 줬어요. 절대 뺏은 건 아니에요. 암튼 진짜 고마웠습니다. 저는 군생활 내내 십일월이었던 기억이 납니다. 요즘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당시에 소녀시대가 G로 대한민국을 휩쓸었었거든요. 근데 그랬던 소녀시대가 얼마 전 십오 주년 앨범을 냈습니다. 그들처럼 저의 십오 년도 훌쩍 지나갔습니다. 취업도 하고 결혼도 하게 됐네요. 시간이 참 빠르다는 걸 느낀 명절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모두 즐거운 추석 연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